안녕하세요, 별별다육입니다. 오늘 저희 집에 하나밖에 없는 걸이대 한번 영상에 올려보려고요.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고요. 제가 물든 아이들을 빼고 좀 푸릇푸릇한 아이들 자리를 바꿔가면서 이 자리다 내놓는데요. 여기다 내놓고 어린애들 화상 입은 아이들도 지금 안에 몇몇 있고요. 그리고 휘성인데요. 요 아이 한 일주일 전에 여기다가 내놨는데 지금 주황빛으로 보이는데요. 어, 빨갛게 물들려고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쁜 색으로 지금 물들어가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그 뒤에 루페스트리, 요 아이도 휘성하고 같은 날 요렇게 같이 내놨는데요. 요 아이도 지금 색깔이 지금 빨갛게 물들어가는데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릴리패드, 요 아이는 오래도록 여기서 어, 밖에 나와 있던 아이인데요. 어, 처음에는 화상 입을까봐 색깔이 칙칙한 붉은빛이 도는 그런 색깔이어서 걱정을 했는데요. 그래도 건강하게 잘 여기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둥근잎 비치후리대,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주문한 지 한 열흘 보름 조금 안 되는 아이인데요. 어, 햇볕 적응시켜서 지금 걸이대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테두리에 빨간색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날씨가 계속 추워지는 그런 날씨들이 계속 될 텐데요. 어, 서리 맞기 이전까지 여기에다가 물 들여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 피치 수행크림, 요 아이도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걸이대에 나온 것도 얼마 안 되고요. 분갈이를 해줬더니 잎장을 막 떨구었었거든요. 지금 수형을 보시면 이쪽에 비해서 이쪽에 잎장이 지금 한두 개가 더 많지요. 지금은 조금 자리를 잡았는지 잎장 떨구지 않고 요 아이도 빨간색으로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콩분에 아주 작은 슈퍼클론, 음, 오백 원짜리 두 개 정도 그 크기인데요. 어, 여름에는 별 반응이 없다가 가을 되니까 잎장이 얇아지면서 물고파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지금 저면관수로 며칠 전에도 주고 보름 전에도 물을 줬는데 건강하게 윤기가 반짝반짝 이렇게 납니다. 가을 되니까 물 달라는 아이들이 많아요. 저희 집에 다육이들 저희는 거실에다 많이 두는데요. 어, 마사토 비율을 흙하고 팔 대 이 비율로 저희는 어, 분갈이 할 때 그렇게 쓰는데요. 가을 되니까 아이들이 물거품이 굉장히 자주 오더라고요. 해리와스 수형이 예쁘죠?
어, 추워져야지 물드는지 요 아이는 물이, 물듦이 좀 더디 오고요. 요 아이 도테랑 여름에 장마철에 잎장이 떨어지면서 건강하지 않았던 아이인데요. 지금 새로 가운데에서 이렇게 예쁜 이렇게 잎장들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가을에 구입한 아이 중에 가장 이쁘다고 했던 아이인데요. 페리도트인데요. 요즘에 영상에 많이들 요 아이 올리시더라고요. 요 아이도 요, 여기에서 또 예쁜 색을 어떻게 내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요 자리에 내놨고요. 요 아이는 스윗캔디인데요. 요 아이도 한 보름 정도 여기 나와 있었는데요. 아직 물은 안 들고 살짝 끝에 약간 붉은기가 보이죠. 레드베리 너무 예뻐요, 색깔이. 그렇게 다육이를 키운 지 오래되지 않아서 요런 베리나 청옥, 홍옥 요런 아이들을 키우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요 아이도 여기 심을 때는 풍성했었는데 여름에 이렇게 많이 사라지고 저 여기 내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걸이대가 좁다 보니까 이렇게 화분 위에다가 걸쳐놨어요. 하나이라도 더 햇볕을 보여주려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런연인데요. 지금 잎장이 긴 잎장이 있고 안쪽에 짧은 잎장이 있는데요. 긴 잎장들은 하엽으로 보내고 지금 꽃모양 수형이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아이들의 원래 모습을 찾고 있습니다. 예뻐지고 있어요. 요 아이도 물듦이 조금 예, 더디 오는데요. 고스티도 여기다 놨고요. 요 아이 아마린스. 요 아이 가을 되면서 햇볕에 계속 쭉 내놨었는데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잎장에 거뭇거뭇한 데가 보이죠. 요 아이도 살짝 화상을 입었는데요. 그래도 여기서 색깔이 이렇게 빨개지면서 예쁜 모습으로 자라고 있어서 그냥 요 자리에 그대로 뒀습니다. 그 옆에 원종의 보니, 요 아이도 여름에 잎장을 막 떨구고 그래서 수형이 지금 예쁘진 않아요. 요 에보니들이 조금 일반 국민 다육이들보다는 조금 몇천 원은 비싼데요. 그래도 여기 나와서 이렇게 잎장 끝에 색깔이 너무 예쁘게 지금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크리스마스. 요 아이 지금 여기 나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 어, 앵글에 비치는 햇볕에 아이가 물이 좀 들어있었나 봐요. 정말 색깔이 예쁩니다. 크리스마스.
그리고 요 아이 효비땅인 제가 합식한다고 두 개를 주문했었는데요. 요 아이들을 키워보지는 못하고 영상에서 이렇게 올리신 화면을 보니까 너무 빨갛고 눈에 확 띄는 아이들이라 저도 너무 키우고 싶어서 요 아이도 주문했는데요. 요 아이들도 열흘 정도 저희 집에 온 지 열흘 보름? 그 정도밖에 안 됐는데 걸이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요. 이렇게 빨간색을 띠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을려심 철화인데요. 지금 여기에다 계속 내놨더니 잎장 끝에 너무너무 알사탕같이 예쁘게 이렇게 물들어가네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 아이 집시인데요. 어, 요 아이도 저희 집에 온 지는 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요. 분갈이 하면서 잎장이 하나 떨어졌거든요. 어, 이렇게 잎장 사이에다 이렇게 꽂아 놓고요. 요 아이 두 개 떨어진 아이들 이렇게 꽂아 놨는데요. 요 아이 보세요. 너무 신기하죠? 걸이대 나와서 이렇게 햇볕을 보면서 빨갛게 자구가 나왔습니다. 요 아이는 보랏빛하고 핑크색 그 중간색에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데요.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레티지아, 제가 예전에 주문했던 레티지아들이 여름 동안에 수형이 망가지고 이쁘지 않아서 어, 레티지아 두 포트를 그 농장에 갔을 때 주문해가지고 합식을 해줬는데요. 예쁜 색감을 잎장 끝에 보여주고 있네요. 요 아이 사비아나 로즈. 로즈 종류는 다 예쁘게 장미처럼 생겨서요. 제가 로즈 종류는 다 좋아하는데요. 요 아이는 지금 보라색, 지금 그런 색으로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데요. 예쁘죠? 원래는 수형이 예쁘지 않았었는데요. 걸이대 나와서 지금 장미꽃 모양, 여기 보시면 장미꽃 같죠? 백봉 굉장히 큰데요. 지금 요 아이도 여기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잎장이 이런 식으로 지금 하엽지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물 들어가면서 쨍쨍해요. 이렇게 만져보면 물 들면서 잎장도 짧아질 거고요. 예쁜 꽃 모양이 될 때까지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 걸이대 하나밖에 없는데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이들 번갈아 가면서 아이들 키우고 있습니다. 그 걸이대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매달을 꺼했으면 걸이대를 설치하는 게 더 좋은데요. 에어컨 실외기 밑에 받침 요거를 하나 제작을 해서요. 아이들이 밑으로 추락하는 일이 없게 안전하게 어, 요 아이들 집을 어, 마련해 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에 바깥에 나와 있는 아이들 한번 영상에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